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많이들 들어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 그 내용을 나름대로 분석을 해보면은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는 여기에 십오만 평 정도가 이주자 산업단지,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이주자 택지가 십일만 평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합쳐서 이동남사 반도체 국가산업단지는 이백삼십오만 평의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산업단지가 될 거고, 여기에는 여섯 개의 팹공장과 그 다음에 엘엔지 발전소, 그리고 소부장 특화단지가 들어서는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고, 바로 여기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있네요. 이게 바로 이동 신도시, 반도체 배후 신도시라고 하는 육십구만 평의 만 육천 세대가 들어오는 이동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바로 용덕저수지 바로 왼편에 여기 빨간 선으로 표기되어 있는 이동 신도시, 일명 반도체 배후 신도시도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제일 용인 테크노밸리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바로 덕성산업단지, 바로 위에 이동 신도시 밑에 있는 제이 용인 테크노밸리, 지금 한참 토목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란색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송전천으로 해서 송전저수지 또는 이동저수지로 들어가는 송전천이 되겠는데, 우리가 알아두셔야 할 내용은 송전천뿐만이 아니라 바로 송전천을 따라서 사십오 번 국도가 지금 현재 자동차 전용도로로 되어 있는데, 이게 에타가 면제된 팔 차선 도로로 앞으로 공사가 진행이 신속하게 진행될 것은 물론이거니와, 그리고 여기에 표시는 되어 있지 않지만은 경강선 연장 철도라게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그 송전천 사십오 번 도로와 이제 중복이 되게 이쪽에 어 바로 경강선 연장 철도가 하루빨리 연결이 된다고 한다면은 어 여기 나와 있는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어 이동 신도시라고 부르는 반도체 배후 신도시, 어 덕성산업단지라고는 제일 용인 테크노밸리, 제이 용인 테크노밸리가 원만하게 하루빨리 진행되기만을 간절히 염원하면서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 국가가 되는 그 우리나라가 되기만을 간절히 염원합니다. 감사합니다.